절레절레 전래동화.
성평등 관점에서 전래동화 다시 쓰기.
범죄와 나무꾼. 옛날 옛날에 돌싱 나무꾼이 살았습니다. 나무꾼이 돌싱인 이유는 부인이 있는데도 다른 여자를 계속 스토킹해서 부인에게 이혼을 당한 것이었습니다. 이혼을 당한 후에도 정신을 못 차린 나무꾼은 계속 나무가지 사이로 다른 여자들을 스토킹하기를 즐겼답니다. 그러던 어느 날 나무꾼을 지켜보던 여우가 속삭였습니다.
쳐다보기만 하지 말고 옷을 훔치고 선녀를 업고 집으로 가면 선녀는 나무꾼이 시키는 대로 할 수밖에 없다고. 그렇게 되면 나무꾼은 다시 선녀와 결혼할 수 있다고.
나무꾼은 여우가 시킨 대로 훔쳐보기만 하지 않고 옷을 훔치고 선녀를 업고 도망가려고 계획을 세우고 행동으로 옮기다 깜짝 놀랐습니다. 선녀는 힘이 너무 세서 나무꾼이 끌 수도 없었고 무거워서 선녀를 업을 수도 끌고 갈 수도 없었습니다. 나무꾼이 당황하고 어쩔 줄을 모르고 있는데 어느새 경찰이 출동하였습니다. 경찰은 나무꾼에게 미란다 원칙을 고지하고 나무꾼을 스토킹과 성추행 범죄로 현장에서 현행법으로 체포하였습니다. 사건의 사정을 들여다보니 평소 스토킹을 감지한 선녀는 매일 울며 괴로워하던 중 더 이상의 피해자를 만들면 안 되겠다고 판단한 후 선녀를 돕기 원하는 여우의 도움으로 나무꾼을 신고하게 된 것이었습니다. 그 후 나무꾼은 재판을 받은 후 감옥 생활을 하고 있고 지혜로운 선녀와 여우는 생활 속에서 성평등한 세상을 만들며 살았답니다.
아직도 차별이 그럴 수 있는 일인가요? 차별하는 마음은 부끄러운 마음입니다. 지금 오른손과 왼손은 모두 손이지만 모습이 조금 달라. 성고정관념은 남녀 누구에게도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 우리 사회가 건강하고 행복해지기 위해 성평등은 필수입니다. 머릿속에 성평등 의식 장착 완료.